빛의 전사들이란 채널을 하고 계시는 채희석 선생님이라는 분이 있어요. 대부분 다 동의해요. 여러분 만약에 조금 들리신다면 너무 충격받지 마시고 그분의 강의를 좀 많이 들으시고, 자, 그분이 얘기하는 게 판스퍼미아론이라는 게 있어요. 진화론도 유물론자들이 얘기하는 우리가 흔하게 학습되어 온 진화론이 아니다. 거기에 동의해요. 저도 동의한단 말이야. 근데 제가 받아들이고 있는 인지학적, 신지학적 관점, 그리고 천부경적 관점의 진화론은 그거보다 훨씬 더 커요, 여러분. 판스퍼미아를 완전 그냥 요, 요게 우주 하나로 담는 수준이에요, 여러분. 제 강의가 들리시고 제가 얘기하는 거 우주 탄생 변화 원리다, 아카식 레코드다라고 우리가 포괄적으로 얘기하는 건 그것들을 다 포함하는 거야, 여러분. 그러니까 제가 너무 쉽게 얘기하는 거예요. 야, 외계인이 우리 조상이면 어때? 외계에서 혜성이 떨어져 갖고 지구가 빵 쪼개져서 저 달이 가짜면 어때? 평평지구 어때? 제가 이렇게 예를 드는 것이 여러분들이 어떤 힘 가지고 어떤 고찰이 닿았기 때문에 예를 드는 건지 이해를 하자는 차원에서 지금 잠깐 짚어본 거예요.